안녕하세요. 목조주택을 전문 설계 시공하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목조주택 및 전원주택을 시공하다 보면 놓치기 쉬운 건축비 부분이 있어 건축비용과 건축 외 비용을 구분지어 알아보고자 합니다. 건축비용이라 함은 말 그대로 건축을 할 때 필요한 비용을 이야기하는데, 보통 평당 공사 금액이 얼마인지 물어보는 경우가 많답니다. 하지만 건축비용은 수많은 공정이 같이 어울려 공사하는 과정입니다. 평당 공사비 책정으로 공사를 진행할 시 발생하는 마찰과 필요 이상의 스트레스를 처음부터 짚고 넘어감으로 내 집을 짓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축 비용에는 전체적인 견적을 통해 알 수 있는데 상세 견적과 공정별 견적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공사 전 상세 견적을 받아 계약을 하는 게 좋지만 업체들 입장에서는 비교 견적을 하는 수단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 견적을 내주기를 부담스러워 할 것입니다. 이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견적 비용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상세 견적은 끼워 맞추기가 아니라 공정별로 나누어 견적을 종합하여 받기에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도면을 상세하게 검토 후 공사 비용을 산출해드리기에 인건비가 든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비용은 업체별로 다르긴 하겠지만 서로 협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공계약을 후에 체결하시면 공제받으시는 것도 좋겠죠. 그럼 건축 비용에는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차례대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1. 기초비용. 집을 짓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기초가 튼튼해야지 집이 잘 세워지겠죠. 줄기초와 매트 기초가 있습니다. 2. 골조 비용. 콘크리트 구조, 경량 목구조, 경량 철골조 등 구조에 따라 비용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3. 창호 비용. 이중 창호, 시스템 창호 등이 있으며 개폐 방식에 따라 미국식 창호, 독일식 창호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4. 지붕 비용. 싱글기와 징크 등이 대표적인 마감재이며 디자인에 따라 마감을 달리 적용하시면 됩니다. 5. 외벽 비용. 외벽 마감재의 대표적인 자재는 스타코, 타일 벽돌, 세라믹 사이딩, 석재, 점토 벽돌, 세라믹 타일 등 다양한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6. 방수 및 단열 비용. 방수 방법에 따라 FRP 방수, membrane 방수, 에폭시 등 시공 시 중요한 비용이랍니다. 또한 insulation, 부피 단열재, 열반사 단열재 등 단열을 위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방수와 단열은 비용을 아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7. 내장 비용. 내장 공사비는 내장 자재와 인건비로 나누어지지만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기본 작업인 석고보드, 등박스, 도어 시공 등 일합니다. 8. 타일 비용. 현관, 욕실, 테라스, 다용도실 등 바닥 및 벽에 타일로 마감하는 비용입니다. 9. 내벽 비용. 내벽 마감에는 광폭합지, 실크벽지, 친환경 페인트, 대리석 마감 등 인테리어 설계에 따라 마감을 하는 비용입니다. 10. 욕실 기구 비용. 욕실은 보통 중앙 욕실, 안방 욕실 등으로 나누어지는데 세면기, 변기, 액세서리를 대림, 계림, 아메리칸 스탠다드 등의 브랜드 제품과 사제품으로 마감하는 비용입니다. 11. 필름, 페인트 비용. 천정 몰딩 도어, 창턱, 아트 월 등을 필름이나 페인트로 마감하는 비용입니다. 12. 내부 바닥 비용입니다. 보통 마루를 시공한다 하는데 원목마루, 강마루, 강화마루, 데코타일, 포세린, 폴리싱 등으로 마감하는 비용입니다. 13. 조명 비용. 거실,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 테라스 등의 내부 조명과 외부 조명들을 마감하는 비용입니다. 14. 가구 비용. 가구 비용은 싱크대, 붙박이장 등을 시공하는 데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15. 전기, 설비, 통신 비용. 단독주택 공사 시 필요한 전기 설비 통신 자재 비용 및 인건비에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이상 건축에 들어가는 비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축을 진행함에 있어 꼭 필요한 건축 외 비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을 진행함에 있어 평당 금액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 오류를 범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처음 건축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건축 외 비용이 포함되어 평당 금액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축 시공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아 공사 중간이나 공사 마감 후 별도 공사 비용에 대한 시비와 마찰로 인해 10년이 늙는다는 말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럼 건축 외 비용에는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 전용이나 산지 전용과 같이 토목 설계가 필요할 경우 발생하는 건축 외 비용도 어떤 항목이 들어가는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용허가 비용. 농지 및 산지 전용 허가 비용, 토목 설계 비용, 옹벽 석축 고강토 비용, 도로 포장 비용, 울타리 펜스 비용, 배수로 비용, 유형 측구 등 흙반입 및 반출 비용 등이 있습니다.
건축 외 비용으로는 경계 측량 비용, 안전지도 기술 계약 비용, 고용 산재보험 비용, 지내력 검사 비용, 하수 배수로 공사 비용, 정화조 비용, 전기인입 비용, 수도인입 비용, 가스 설치 비용, 피해 방지 시설 CCTV 통신 관로공사, 열회수환기 장치, 냉난방 시설 비용, 주방 및 가구공사 비용, 벽난로 비용, 대문 비용, 태양광 설치 비용, 주차장 비용, 인테리어, 설계 비용, 준공 조경 비용 등이 있습니다. 건축 외 비용 항목이 생각보다 많죠? 이런 비용들을 보다 상세하게 견적을 받아보셔야 건축비와 건축외 비용을 합해 공사 비용이 책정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경험상 전용 허가를 받는 건축의 경우 총 공사비의 20% 정도가 건축 외 비용으로 들어가며 택지 지구 및 대지의 경우에는 총 공사비의 10-15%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참고해주세요. 꼭 맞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예산을 짜시는 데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건축 비용과 건축 외 비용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031-224-0704로 전화주시면 대표님이 직접 공사에 대해 궁금하신 점을 다 알려드립니다. 설계 및 시공상담 031-224-0704.